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기술업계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이름 중 하나가 다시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이씨와의 새로운 삼천만 달러 계약으로 회사는 감시 기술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이 주가를 얼어붙게 만들 수 있을까요? 세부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이천십사 년부터 아이씨와 협력해왔지만 이번 최신 계약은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삼천만 달러 규모의 이번 협약은 폭력 범죄와 비자 위반 혐의를 받은 개인을 추적하는 아이씨의 역량을 확대할 것입니다. 이번 계약의 핵심은 Immigration 오에스로 시간 절약, 비용 절감, 그리고 추방 증가를 목표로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여러 소스에서 데이터를 통합하여 아이씨가 공식적인 추방 명령이 내려지기 전에 개인을 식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비평가들은 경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옹호 단체와 법률 전문가들은 부당 체포, 개인정보 침해, 감시국가의 부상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가 특정 위험을 인지하면서도 계약을 진행하는 상황에서 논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팔란티어의 아이씨와의 협력은 항상 논란이 되어 왔으며 이번 확장은 투자자들의 우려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감정은 이미 주가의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변동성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실적 보고서에서 팔란티어는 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백삼십구 건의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모멘텀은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흥미를 유발하지만 ice 계약은 다른 투자자들이 여전히 망설이는 이유를 강조합니다. Valuation 문제는 또 다른 장애물입니다. 피이 비율이 육백이십일 점 사팔에 달하는 PLTR 주식은 여전히 비싸며 많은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반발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서구 민주주의 기관을 지원하고 미국의 방위 역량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국방부와의 협력은 어려운 시기에도 회사가 장기 계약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유 알렉스 카프는 최근 팔란티어가 압박 속에서 번창한다고 언급하며 아이씨와 같은 논란이 많은 운영에서도 회사의 효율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팔란티어에게 확실한 것은 변동성뿐입니다. ice 계약이 일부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지만 다른 투자자들은 네이토와의 최근 계약과 같은 국제 성장 기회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주가가 저항을 받고 있으며 분석가들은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팔란티어와 관련해서는 항상 그렇듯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에 투자해야 할까요? 답은 당신의 위험 감수 성향과 회사의 논란이 많은 협력 관계에 대한 입장에 달려 있습니다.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피엘티알은 항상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주식입니다. 최신 시장 움직임에 대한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